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이프.
어? 구명조끼.
아야.
오.
아야.
오. 중간에 타.
아, 이 아저씨 장난치는 아저씨네.
아나나나나나나나.
잘못 걸렸다. 잘못 걸렸어.
어,
까불이 아저씨네.
어, 장난꾸러기 아저씨 잘못 걸렸다.
How old are you?
Forty, forty.
Forty. Forty.
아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헤이, no, no, no. No, no, no.
I'm 겁쟁이. I'm fifty. 동생, 십 년 동생. What's your name?
민.
민? 찰리. 찰리. 데이비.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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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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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No headbanging. No headbanging. 나 장난꾸러기 아저씨 걸렸어.
어, 장난꾸러기 잘못 걸렸다. 우리는 좀 진, 진중한 아저씨 같다.
사랑하기 딱 좋은
오야. 오야.
야야야 나에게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날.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오리.
어휴, 장난꾸러기들. 여기 장난꾸러기 지옥이다. 장난꾸러기 지옥이야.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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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No headbanging. No headbanging.
와, 되게 많네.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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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야, 야, 우리 잘못한 거 같아. 까불이 아저씨 거 탔어. 까, 까불이 아저씨 거.
와, 춤 잘 추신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형님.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오리.
대한민국 짜짜짜짜짜.
대한민국.
짜짜짜짜짜.
대한민국.
짜짜짜짜짜.
대한민국.
봤더니 우리 아저씨가 제일 장난꾸러기네.
아싸 가오리.
이엔에프. 이엔에프.
빠른른 빠른른.
따르릉 따르릉.
뭐야가 나나가
아이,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지옥이야.
우리가 신나야 되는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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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동생.
형님.
동생, 동생 무서워.
형님 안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아우 아우 아우. 아, 왜 이래, 왜 이래.
와, 잘못 걸렸어. 우리 다 잘못 걸렸어.
어, 우리 다 잘못 걸렸어. 가만히 있어야 돼.
와, 와, 와. 와, 대박. 와, 대박, 대박.
괜찮아.
괜찮아.
와.
서커스, 서커스.
Wow. Surprise.
야, 젊었을 때 인규 보는 것 같다.
어? 맞다, 맞다.
어.
맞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타고?
저 끝까지 간대.
야, 투봉캉.
투봉캉.
투봉캉 one kilometer sea.
투봉캉 river.
두봉캉.
힘내라 힘. 정말.
와, 와, 빠르다. 와, wow.
아우.
Wow.
와, 빠르다.
아우. No, no, no. 천천히 slow, slow. 이거.
빠르다, 빠르다.
와, 잘한다, 잘해. 동생, 동생, 동생 물 다 튀었어.
아, no, no, no. 안 빨리 가도 돼요. 어, 천천히, 천천히.
너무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그러게. 날씨 너무 좋네.
Weather is good.
아, 시원하다.
베트남 is good. 야야야야야야, 야, 형님 힘들어, 형님 힘들어.
물 튀어! 동생 물 튀어, 물 튀어.
님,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무서워.
Không sao đâu.
어, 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hello.
이 진짜.
독박투어! 독박투어! 독박자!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제도 봤대요.
어제도 봤어요.
어제 봤대.
어제도 봤어요.
독박투어.
뭐야, 여기 어디야?
우와.
뭐야?
우와,
숲으로 들어간다.
아, 코코넛 나무.
아, 코코넛 나무. 코코넛 나무? 와.
코코넛 나무.
정글로 들어왔어.
와, 분위기 좋다.
편안하다, 아주 편안해.
여기를 조용하게 딱 진짜 우리가 노져서 대성리에서 그, 그 나룻배 탄 것처럼, 어?
그러니까.
어. 부부가 이렇게 딱 그냥 조용하게 타도 되게 좋겠다.
낭만 있겠어. 조용한 음악 틀으면서.
어.
어, it's good.
아니, you coconut deer mày. Coconut deer mày.
아, 코코, 와. 코코넛?
Yeah, coconut deer mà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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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어, no, no,
어!
어, no, no, 아, 이거.
어!
형님, 예! 형님, 예!
야.
하야가 나나나 한, 한,
어, no, no,
어!
한,
어.
짠.
오.
오유, 와우. 대박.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You good.
야, 여기 고고 들었다고 어지럽다, 야.
Good, good.
야, 오늘 뭐 분량을 이 동생이 다 살려주네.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지치지가 않냐.
별의별 퍼포먼스가 계속 있네.
No.
Wow.
Oh, no. Hey. Okay, you are you are dance Korea song, you dancing song.
어, Korea song. 오, wow. Korea song time?
와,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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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뭐야 저거?
와,
야, 빙글빙글. 어우, 저 뭐야? 아우, 어지러워.
와, 저 뭐야?
디스코 팡팡? 뭐야?
디스코 팡팡이래, 디스코 팡팡.
우와, 디스코 팡팡이다.
와, 이거 디스코 팡팡이네. 베트남 디스코 팡팡. 다낭 디스코 팡팡.
와!
와! 와!
어, 어, 뭐야? 아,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Oh my God!
야!
어,
Oh my God! 왜? 와!
와.
괜찮아. Yeah, one meter.
아, one one mi, 어, 어.
저기, 저기 뭐 하는 거야?
와.
와, 베트남 카우보이. 다낭 카우보이. 다낭 카우보이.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하트 하트 코리아 하트 하트.
사랑해 사랑해.
와. 아, 어지러워. 아, 보기만 해도. 에이, 왜? 배멀미.
음, 괜찮아.
안 괜찮아. 아, 저쪽은 아니네. 저쪽은 배네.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Yeah, one kilometer sea.
One kilometer sea? 어.
근데 되게 이쁠 때다.
형 sunset 이쁘다.
와, 예술이다.
어.
Beauty, beautiful.
예쁘다.
이 시간대 오면 좋네. 한 네 시, 다섯 시.
예쁘다, 예쁘다.
Korea, Korea. 예쁘다. 예쁘다.
아, 이런데 이런데 이, 이쁜데.
오케이.
좋아.
Go!
영상.
Go!
오케이.
가자 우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자. 파이팅! 나에게는 세 척의 배가 있습니다. Let's go! 앉아, 앉아, 앉아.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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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빠름름, 빠름름, 내가 누구야? 헤이, 헤이, 헤이.
한 바퀴 더 탈까?
오, 나쁘진 않은데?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즐거운 상상 채널 S.